안녕하세요. 로지랑입니다. 지난번에 어, 앞으로 어떻게 Mom's English 진행할 건지 소개에 이어서 오늘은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애니메이션 하나를 들여다보고 아, 이제 이런 자료로 우리가 하게 되겠구나라는 걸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아이가 많이 어리다면 가장 먼저 시작하면 좋을 에, 애니메이션으로 어, 까이유를 추천합니다. 까이유. 자, 그래서 음, 제가 까이유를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까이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 화면에 이렇게 나오죠. 제가 화면을 살짝 키웠었는데 사이즈를 살짝 줄이고요. 화면을 이렇게 이제 결과 페이지를 보시면 까이유가 이렇게 쭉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면 오른쪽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어바웃 에서 까이유가 어떤 건지 간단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를 또 살짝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Toddler and preschool. 그러니까 걸음마 단계, 아장아장 걷는 그 나이 때부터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 그런 애를 대상으로 만든 애니메이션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교육적인 어떤 어, 자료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 속에는 그 네 살짜리 아이가 나오고요. 이름이 카이유라고 발음이 되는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는 엄마, 아빠, 여동생 로지하고 같이 네 식구가 살고 있고요. Pine Street라는 거리에 블루 하우스, 집이 블루색 계열인가 봐요. 거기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에피소드마다 늘 나오는 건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러 친구들이 막 속속들이 여러 에피소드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도 하고 그 다음에 자연을 또 탐험하기도 하면서 딱 그 나이 아이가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에 그 신기한 것들이 아주 많을 거잖아요. 예, 그 시선에 맞춰서 이야기를 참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음, 성격이 참 다정다감하고 호기심 많은 까이유가요. 이 세상 이제 막 탐험하면서 막, 막 재밌는 걸 많이 이제 추구하고, 그 다음에 다른 그 아이들이 상상을 나래를 펼치는 것 못지않게 이 까이유도 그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그리고 그 까이유의 모험을 이렇게 보면 그 각각의 모험 속에는 인형극 하는 것도 가끔 나오고, 그 다음에 실, 그 실 상황의 어떤 아이들을 비디오로 촬영을 해서 이렇게 집어넣은 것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너무 오래돼서 그랬나? 어, 기억이 좀 안 나기는 하지만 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어, 첫 번째 에피소드가 바로 어, 구십칠 년 구월 십오일 날 구십칠 년. 네, 여러분들은 구십칠 년에 몇 살이고 뭘 하고 계셨을까요? 어, 저는 대학생 때였는데 어쨌든 그때 처음 첫 에피소드가 나와서 시즌 원에 엄청난 에피소드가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시즌 원이 사랑을 받고 투가 또 사랑을 받고 해서 시즌 파이브까지 나왔다고 지금 여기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시즌 원에서 포까지는 English, French 어, 이렇게 각각 소리가 더빙돼 있기도 하고 어쨌든 시즌 파이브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이 모든 시즌을 보지는 못했어요. 자, 화면을 살짝 줄여보고요. 자, 다시 그 화면 위를 보면 여기 overview, 뭐 trailers, clips, episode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에피소드를 클릭하시면 이제 각각 실제 내용을 어, 비디오 클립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에피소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했더니요. 시즌 파이브, 시즌 포, 쓰리, 투, 원 이렇게 나오고요. 우리는 아무래도 첫 시즌부터 차근차근 순서를 이렇게 올라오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시즌 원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보니까 오, 에피소드가 총 어, 육십다섯 개가 어, 시즌 원 안에 있었네요. 그래서 육십오 시즌, 아, 에피소드, 육십사 에피소드 쭉 이렇게 가서 more episodes라고 돼 있는데 거기를 클릭해서 쭉쭉쭉 내려가 보면 시즌 원의 가장 첫 번째 에피소드가 바로 여기에 보여집니다. 어, 제목이 Caillou makes cookies라고 돼 있죠. 까이유가 쿠키 만든대요. 뭐 이런 내용인데 어, 저는 너무너무 생생히 이 어, 에피소드를 기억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아이를 어, 키울 때 이 까이유 같은 경우에는 디브이디를 사서 봤었거든요. 유튜브나 이런 걸 그때는 잘 활용을 하지 않을 때라서 어, 디브이디를 봤는데 디브이디에 첫 씨디 그 넣어가지고 첫 에피소드가 바로 Caillou Makes Cookies였습니다. 어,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다음 화면이 넘어가죠. 여기 여러 그림들이 보이는데 이게 각 에피소드의 대표 어떤 그림 클립 그림들이고 그거 클릭하시면 또 그 에피소드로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지금 Caillou Makes Cookies 하는 첫 번째 에피소드 나오고 거기에 관련 영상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바로 이 첫 영상을 클릭하시면 어, full 에피소드 스토리를 쫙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까이유가 에피소드마다 시간이 되게 짧아요. 어, 보통 오 분 정도 하거든요. 우리 아이가 이제 toddler, 어, 그 아장아장 걷는 그때부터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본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하나의 영상이 너무 길면 걱정되잖아요. 우리 막 티비 같은 거 오래 보고 막 이러면 걱정되잖아요. 근데 에피소드 하나가 오 분밖에 하지 않으니까 음, 보여주기도 마음이 편하고 어, 몇 개 보여주고 이렇게 관리하기도 괜찮고 스토리가 끝나면 아, 끝났구나 하면서 이렇게 꺼도 되니까 어, 분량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거 첫 번째 거 한번 살짝 클릭을 해보면 다음 화면에서 어떤 일이 일어, 예, 이루어지냐면 실제 영상이 진행이 됩니다. 당연히 노래가 시작이 되겠죠?
You're getting to be a big boy.
네. 문제 때문에 <laughs> 네, 계속 볼 수는 없고 노래가 이렇게 귀엽게 시작이 되고요. 노래가 하나 딱 끝나고 나면 That's me 하고 이제 끝이 나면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어, 이야기가 시작될 때는 어떤 아주머니가 스토리 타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책을 딱 들고 와요. 까이유 그림이 그려진 책인데요. 자, 이제 지금부터 까이유 얘기 같이 한번 들어보자 이러면서 옆에 있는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어, 그 장면이 세팅이 돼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그 다음 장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까이유가 이렇게 이제 스토리를 어, 만들어 나가죠. 어, 이렇게 해서 제가 구글에서 까이유가 이제 에피소드 모든 걸 다 볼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쭉쭉 페이지 넘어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거 바로 첫 번째 영상 클릭하시면은 가장 그 풀 스토리 보시는 거고요. 여기 가만히 보시면은 그 세 번째 영상에 타이틀이 English Subtitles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은 영어 자막이 또 아래에 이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영어가 많이 약하고 어, 공부하는 자세로 하나하나 문장 문장들을 좀 살펴보고 싶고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자막을 틀어놓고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모든 시즌의 모든 영상을 다 볼 수 있어요. 음, 공짜고요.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죠. 저는 그때 이런 거가 없었고 몰랐기 때문에 저는 디브이디를 다 사서 봤었지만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어, 저는 이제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요. 어, 각 에피소드를 하나하나 다 훑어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볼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각자 보시는 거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따로 보면서 아, 방금 들은 어떤 문장이 우리가 생활 회화를 할 때 너무 도움이 되겠다. 아, 그런 것들을 쫙 뽑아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소개를 드릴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그 유용한 표현들을 공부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에피소드를 보시면요. 어휴, 귀에 쏙쏙 들어오겠죠. 그리고 아이와 재밌게 보고 나면 이제 엄마가 그 문장을 기억했다가 어, 뭔가 적절한 상황이 왔을 때 그 문장을 딱 얘기하면요. 자, 이제 엄마 지금 얘기 영어로 하는 거야. 잘 들어봐. 이러면서 딱 그렇게 얘기 안 하더라도 한국말로 쭉 하다가 어느 순간 그냥 영어 문장 하나만 딱 했을 뿐인데도 애는 아무 문제 없이 그냥 그 문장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흡수를 해요. 바로 그게 생활 영어의 시작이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숙제 음, 까이유 구글 페이지에서 한번 검색해보면, 아니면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까이유 검색하셔도 바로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부터 이제 대본 어, 좋은 표현들 정리해서 오도록 할게요.